막 우영우를 좋아하는 사람과 이제 억지로 끌려가는 사람의 <laughs> 조합. 제가 막 이렇게 다 막 이렇게 이렇게 막 <laughs> 하니까 뭔가 죄송하네. 이 최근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이제 종영을 했는데요. 저도 이 드라마를 굉장히 재밌게 봤기 때문에 조금 뒷북이긴 하지만 변호사와는 또 다른 노무사의 관점에서 이 드라마 우영우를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좀 노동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좀 중요한 게 극중에서 이제 권모술수를 많이 저지르는 권민우라는 캐릭터가 이 주인공인 우영우가 부정 취업의 특혜를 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우영우가 부정 취업을 했다거나 어떤 채용 비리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우영우 본인이나 우영우 아빠가 이제 한바다에 채용해달라고 청탁하거나 이제 부탁을 한 사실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제 한바다 대표가 먼저 우영우를 뽑고 싶다 이렇게 제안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일종의 좀 스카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통상적으로 이제 취업하는 과정에서 뭐 불법이나 위법이 이제 발생하는 경우들을 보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남녀를 차별하는 이제 성별에 따른 차별로 인해서 남녀고용평등법을 이제 위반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청탁이죠. 부당한 청탁을 해서 회사의 업무를 방해하여 뭐 업무 방해죄가 성립한다거나 이런 케이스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영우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는 좀 없을 것 같고요. 일류대 출신인데 뭐 로스쿨 나와가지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공채에 떨어졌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뭐 장애를 가진 사람에 대한 차별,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해봤거든요. 만약에 이제 공채 과정에서 한바다 대표가 우영우의 출생의 비밀을 좀 이용하기 위해서 일부러 다른 사람을 떨어뜨리고 우영우를 뽑았다라고 하면 그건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극중에서는 이미 공채가 다 끝났고 우영우는 거기서 떨어진 상태에서 일종의 추가 채용이나 아니면 특별 채용의 형식으로 우영우를 합격시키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영우의 합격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 지원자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작가가 좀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 장치나 설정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영우 변호사가 한바다에 취업한 것에는 어떤 위법이나 좀 부정취업의 문제는 없었고, 이 주장은 권미술수 권민우의 아주 큰 착각이고 좀 오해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극중에서 보면은 우영우가 이제 본인과 같은 이제 자폐인 의뢰인을 대리하다가 한바다 이렇게 사직서를 제출하는 사건이 있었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저는 이걸 보면서 이 한바다가 참 좋은 회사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우영우가 이제 야근을 하면서 혼자 있다가 사직서를 출력해서 그냥 자리에 두고 바로 박스에 짐을 빼서 나가거든요. 사실상 이제 회사와 사직일 협의도 하지 않고 무단으로 일방적으로 퇴사를 통보한 다음에 그 다음 날부터 그냥 연락이 두절되고 무단 결근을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놀랐습니다.
이렇게 당일에 사직서를 제출하고 바로 짐을 빼는 클리셰가 사실 드라마나 영화에 적지 않은데 이런 경우는 실제로는 거의 없고 굉장히 좀 문제가 커질 수도 있는 행동입니다.
극중에 이제 변호사도 그렇고 뭐 저희 노무사도 마찬가지지만은 일상적으로 진행하는 사건들도 많이 있고 뭐 예정되어 있는 상담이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잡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당일에 이렇게 퇴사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좀 회사 업무에도 이제 큰 차질이 생길 수 있고, 그리고 또 본인이 이제 퇴사함으로 인해서 이거를 뭔가 메꿔야 되는 동료들에도 아주 큰 차질이 좀 생길 수는 있겠습니다. 저도 이제 만약에 동료가 이렇게 바로 당일에 퇴사를 하면 굉장히 좀 황당할 것 같은데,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일정 정도 시간을 두고 뭐 한두 달 정도 시간을 갖고 진행하고 있는 사건이나 이런 것들이 보통 저희가 텀이 이제 한두 달, 뭐 긴 건 몇 달쯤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 다 인수인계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좀 뭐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일정이나 뭐 제출해야 되는 서류나 이런 것들을 다 말씀을 좀 드리고 나서 보통 다 이직이나 뭐 퇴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 극중에 나온 경우는 사실 뭐 저로서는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긴 합니다. 네.
근데 결국에는 사실 우영우는 당연히 주인공이니까 한바다를 그만두지 않고 다시 이제 돌아오고 이 우영우의 사직서를 수리하지 않았다가 결근한 동안은 연차를 당겨 쓴 걸로 처리를 했다. 이렇게 정명석 변호사가 말을 합니다. 전 이걸 보고 정말 너무 훌륭한 사수고 정말 따사로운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긴 했는데요. 사실 이제 우영우는 1년 미만의 신입 직원이기 때문에 원칙은 한 달 만근해야지 하루에 연차 휴가가 생깁니다. 물론 이제 회사가 허락을 하면 이 1년 동안 11개 쓸 수 있는 연차를 몰아서 쓸 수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잘 없죠, 사실 그렇게 허락하는 경우가. 그래서 좀 특혜나 어떤 이런 것을 좀 이례적으로 준 경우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극중에서 권민우가 이제 무단결근한 것은 뭐 페널티 줘야 되지 않느냐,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것들이 있는데, 뭐 권민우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제 감정 때문에 여러 가지 생각은 드시겠지만은, 근데 만약에 통상적인 이제 인사관리자라면은 사직서를 제출했다가 이제 이게 수리가 되지 않아가지고 다시 이제 복귀를 하더라도 그 빠진 기간이 있잖아요. 그건 이제 사실 결근을 한 것이 맞기 때문에 결근한 날에 대해서는 이제 임금이 안 나가는 게 맞죠. 그래서 무급으로 처리를 하고 무단결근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뭐 징계 사유나 이런 것들이 다 써 있을 겁니다. 취업 규칙에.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뭐 징계 절차나 이런 것들도 이후에 진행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사실 이거는 제가 칼럼으로도 쓴 적이 있는데요. 드라마 방영 중에 이제 권고사직 권민우라는 밈이 좀 유행어가 됐습니다. 왜냐면은 이 권민우의 원래 극중 별명은 권모술수인데 너무 권모술수적인 만행이 심하다 보니까 시청자들이 권민우를 권고사직 시켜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인 거죠. 근데 사실 이제 권고사직은 이유는 상관이 없고 근로자와 회사가 합의만 하면 이뤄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누가 어떤 잘못을 했으니까 권고사직을 시켜라 이런 주장은 조금 말이 안 맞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 좀 어떨까요? 이제 권민우라는 이제 캐릭터가 이제 우영우를 음해하기 위해서 회사 게시판에 뭐 익명으로 게시물도 올리고 상대편 대리인에게 뭐 관련 이제 증거 자료나 이런 것들을 이제 보내고 했는데, 이런 부분을 이유로 이제 권민우를 이제 징계를 할 수는 있을까요?
네, 저는 사실 드라마를 보면서 권민우는 권고사직이 아니라 징계해고를 시켜야 한다, 이렇게 저 혼자 이렇게 분노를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면은 우선 회사 익명 게시판에 글을 올려서 이제 우영우가 부정취업을 했다, 이렇게 근거 없이 주장을 한 거는 직장내 괴롭힘에 해당할 수 있고, 좀 더 이렇게 멀리 나가면 허위사실 유포로 인한 명예훼손죄도 또 해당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그 글에는 근거가 없었기 때문이죠. 만약에 우영우가 그 행동에 대해서 대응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이런 내용으로 신고를 하거나 고소를 해서 권민우의 잘못이 확정이 되면 그 사유로 이제 회사는 권민우를 징계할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우영우가 이제 한바다를 그만두게 하려고 이제 권민우가 상대편 변호사에게 뭔가 이제 자료를 보내주면서 우영우의 명함을 넣는 이제 그런 장면이 나왔는데, 사실 이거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물론 이제 그쪽 상대편 변호사가 이 증거를 사용하지 않아가지고 뭐 문제가 되진 않았는데, 만약 그 행동으로 인해서 그 변호사가 그 증거를 사용해서 만약에 소송 결과가 불리하게 나왔을 때는 이 의뢰인 입장에서는 이제 회사에서 잘못한 거기 때문에 회사 한바다를 상대로 뭐 손해배상 청구나 이런 것들도 좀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손해배상 청구를 이유로 회사는 당연히 권민우를 이제 중징계를 할 수 있고, 금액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손해배상금이 어느 정도 인정이 된다면 아마 뭐 징계해고가 인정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그래서 그 장면 보고, 그런 증거로 다투는 건 노무사도 똑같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할 수 있을까 해서 좀 과몰입을 하면서 분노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물론 이 권민우 변호사가 사랑의 힘으로 회개를 하긴 하지만 저는 아직 권민우를 좀 용서를 하기 힘듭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좀 재밌게 이제 최근에 종영한 드라마에 대해서 노무사의 관점으로 얘기를 해봤는데요. 또 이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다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유익하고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